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리미입니다. 십이 화에서 밝혀진 충격적인 진실과 각 인물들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십삼 화부터는 그야말로 폭풍 같은 전개가 예상됩니다. 제가 십삼 화 예고편을 바탕으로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를 미리미리 짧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물론 각 장면마다 분석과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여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십이 회 마지막에서 허일도가 서동주를 총으로 쏘았지만 서동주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서동주는 허일도에게 나 아직 안 죽었어. 빨리 더 쏴요 아버지! 라는 말을 던지며 충격적인 반전을 선사했죠. 허일도는 서동주의 말을 듣고 큰 혼란에 빠질 거예요. 자신이 죽이려 했던 사람이 자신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겠죠. 이로 인해 허일도는 염장선과의 관계에도 금이 가기 시작할 겁니다. 허일도의 내적 갈등은 극에 달할 것이고요. 허일도는 자신의 죄책감과 분노, 그리고 염장선에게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복수심을 키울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배원배와 서동주가 민들레 자료를 확보하려는 가운데 조양춘이 감금에서 탈출합니다. 조양춘은 염장선을 찾아가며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 조양춘은 염장선에게 복수를 꿈꾸며 그의 치부를 폭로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염장선은 이를 무력화하기 위해 또 다른 음모를 꾸밀 가능성이 높아요. 조양춘의 배신은 염장선에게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민들레 자료와 관련된 비밀들이 공개되면 염장선의 권력 기반이 흔들릴 가능성이 매우 큰 것이죠. 차강천 회장은 치매 증상이 심해지면서 점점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혼식 이후에도 그는 지선우를 자신의 후계자로 만들려는 의지를 보이겠지만 그의 상태는 가족들에게 큰 충격을 줄 거예요. 차강천의 상태는 대산그룹 내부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 겁니다. 특히 차덕희와 지영수 간의 갈등은 폭발 직전까지 치달을 가능성이 커요. 차강천의 혼외자인 지선우가 대산그룹의 후계자로 인정받게 되는 과정에서 차덕희와 허일도 등 기존 가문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여은남은 서동주와 함께하며 점점 더 그를 믿고 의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서동주가 여은남에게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점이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여은남이 서동주와 이복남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녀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사랑과 가족 사이에서 갈등하는 여은남의 모습이 예상됩니다. 여은남은 자신의 아버지인 여순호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면서 복잡한 감정에 휩싸일 거예요. 그녀가 사랑과 복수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허태윤은 서동주에게 형이 대산에서 떠나주면 안 돼요? 라고 말하며 그의 존재를 경계합니다. 허태윤은 아버지 허일도와 서동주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하며 자신만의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허태윤은 대산그룹 후계 구도에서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야기가 크게 달라질 수 있죠. 허태윤은 아버지 허일도의 악행을 알게 되면서 내적 갈등을 겪게 될 거예요. 그는 자신의 미래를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염장선은 민들레 자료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입니다. 한편 허일도는 자신의 죄악을 마주하며 점점 더 무너져갑니다. 염장선과 허일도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달을 거예요. 특히 허일도가 염장선을 배신하려 할 가능성이 매우 크죠. 두 사람의 몰락은 대산그룹 내부 권력 다툼에도 큰 영향을 미칠 거예요. 특히 민들레 자료가 공개되면 염장선의 정치적 입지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염장선과 차강천, 그리고 서동주와 지선우까지 얽힌 복잡한 관계 속에서 대산그룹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지영수와 차강천의 결혼으로 인해 지선우가 후계자로 인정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서동주는 여전히 복수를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는 염장선을 무너뜨리고 대산그룹 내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하려 할 것입니다. 대산그룹 내 권력 다툼은 더욱더 치열해질 것이며 각 인물들의 욕망과 비밀이 폭로되면서 이 이야기는 절정에 이를 거예요. 십삼 화에서는 각 인물들의 갈등과 비밀들이 더욱 깊어지고 새로운 반전들이 펼쳐질 것으로 보여요. 특히 서동주와 허일도의 관계 변화, 그리고 염장선의 몰락 여부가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십삼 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되시죠? 오늘은 이렇게 짧고 굵게 알려드렸고 내일부터 조금 더 자세하고 깊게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셨는데 우리 앞으로 오래 볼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미리미리 구독해서 미리 보기 모든 영상 미리미리 볼 수 있게 많이 많이 놀러와요. 지금까지 다음화 미리보기의 미리미였습니다.